안녕하십니까. 가야금 인삼농장의 인삼아재 김동현입니다. 오늘은 논에 나와 있어요. 물론 아침에부터 인삼밭에 나가 있다가 이제 들어가는 길에 논에 물을 대놨기 때문에 논에 들어가서 물 끓려고 논에 왔는데, 논이 물매가 잘 안 맞아 가지고 높은 데가 있어서 거기까지 물이 차려면 어려울 것 같고, 그곳에서는 벌써 풀이 났어요. 큰일이네. 역시 초보 농사꾼이라 틀리죠? 저희 논을 돌아볼까요? 저희 현재 논인데 저 중간 부분에는 높아가지고 풀이 났어요. 저 너무 가운데라 들어가자니 끔찍하고 큰일이네요. 지금 이렇게 논에 물을 대고 있습니다. 저녁 시간이 되니까 햇빛에 물이 반사가 돼서 참 멋있네요. 날씨도 맑고 햇빛은 따가워도 바람이 불어서 그렇게 덥지 않은 날씨입니다. 그럼 논으로 한번 물 대는 곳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